인간은 누구나 불행을 물리치고 행복을 찾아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있다. 개인의 사소한 일로부터 역사를 좌우하는 큰 일에 이르기까지 그것들은 결국 하나같이 보다 행복해지려는 삶의 표현인 것이다. 인간은 과연 성서가 말하는 문자 그대로 선악과라는 가시를 따먹고 타락되었는가? 그렇지 않다면 타락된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 또 완전 완미하신 하나님이 어찌하여 타락될 가능성이 있는 인간을 창조하셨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타락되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것을 막을 수 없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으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일시에 죄악인간을 구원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 등 실로 오랜 역사의 기간을 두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혀온 모든 문제들을 완전히 풀어줄 수 있어야 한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열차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 문서이기 때문에 그 성경으로서는 IT 시대에 살아가는 현대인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하늘은 일찍이 이러한 사실을 아시고 인생과 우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한 분을 보내셨으니 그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시다. 이분은 역사 이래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창망한 넓고 넓은 그 무형세계를 헤매시면서 하늘만이 기억하시는 진리 탐구의 별인 고난의 길을 걸으셨다.
인간으로 걸어야 할 최대의 시련을 다 걷지 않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최종적인 진리를 찾을 수 없다는 원리를 아셨기에 성생은 헬렐 단신으로 영계와 육계 억만 사탄과 싸워 승리한 것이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비롯한 낙원의 수많은 성현들과 자유로이 접촉하시며 은밀히 하나님과 연교하는 가운데서 모든 천륜의 비밀을 밝혀내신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이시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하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정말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다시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녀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독생녀 찾기 위해서는 이 땅에 와야 되지만 예수님 본인이 직접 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대신으로 문선명 선생님을 이 시대의 재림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재림주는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이분이 구세주요, 재림주요, 메시아입니다. 이분이 독생자로 오셔서 독생녀를 이 지상에서 찾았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고 참가정이 되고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IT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천진 참부모님을 만나지 않고는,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지 않고는, 재림주님을 만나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2000년 전 유대 관원들이 모세 율법에 집착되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2장 8절을 보면 그 죄는 그 시대의 관원들이 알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그 흉악한 형태를 교회마다 내걸고 있으니 예수님이 얼마나 더 분통하고 억울하겠습니까? 그 십자가를 내려서 땅에다 묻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는 흉악한 형틀입니다. 주님을 십자가에 달아서 죽음의 길을 보낸 십자가입니다. 모세 율법에 집착해 있는 그 유대 관원들이, 그 후손들이 지금도 평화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바로 그 시대와 마찬가지로 밝히 가르쳐준다 했습니다. 비사가 아니고 때가 되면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도록 밝히 가르쳐준다고 했습니다. 그 때가 바로 이 때입니다. 그것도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5절에 보면 밝게 가르쳐준다고 했습니다. 21세기 IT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독생자 독생녀를 만나지 않고 재림주님을 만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재림주님을 만나는 그 길은 바로 통일원리를 공부해야 합니다. 세계인은 누구나 통일원리를 알지 못하면 앞으로 인간구실을 할 수 없을 때가 온다고 했습니다. 통일원리를 배워야 합니다. 통일원리를 알아야 재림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소련 고르바초프는 문선명 선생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손을 들고 하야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모든 정권과 권력을 박탈당하고도 자살하지 않고 망명하지 않고 핵무속하지 않고 러시아에서 편안한 여생을 보내고 있는 분이 바로 소련 고르바초프입니다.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 창건 69년 만에 소련 고르바초프는 문선명 선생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손을 들고 하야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모든 정권과 권력을 박탈당하고도 자살하지 않고 망명하지 않고 핵무속하지 않고 러시아에서 편안한 여생을 보내고 있는 분이 바로 소련 고르바초프입니다. 앞으로 2020년이 지나고 나면 이 지구상의 공산주의는 완전히 뿌리채 뽑아지고 사라지고 없어질 종자조차 없어질 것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유대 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도 그들의 모세 율법에 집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불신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말씀을 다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지혜를 그 시대의 관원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성경이 고린도전서 2장 8절에 보시면 그 죄는 그 관원들이 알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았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십자가에 달아서는 안 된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불신해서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흉악한 형태 십자가를 각 교회마다 높이 쳐들고 기도하고 있으니 안 되는 일입니다. 그 십자가를 빨리 내려와서 땅에 묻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부모들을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했다면 그 십자가를 여러분의 가정의 보물로 모시겠습니까? 진열해 놓고 그 앞에 기도하겠습니까? 그 흉악한 형태를 빨리 땅에 묻어야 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그 당시에 모세 율법에 집착되었던 그 관원들이 알지 못하고 듣지 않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씀을 다 하지 못하고 떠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는 비사로서 비와 상징으로서 가르치는 거 아니고 가르치지 않고 그때와 같이 가르치지 않고 지금은 새 시대에는 누구나 밝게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요한복음 16장 25절에 보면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대로만 하자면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모세 율법 구약 시대도 아니고 신약 시대 예수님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났습니다. 천일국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천일국 시대는 예수님이 직접 올 수가 없기 때문에 문선명 선생님을 대리인으로 보냈기 때문에 문선명 선생님이 21세기 IT 시대의 재림주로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선명 선생님을 만나지 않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문선명 선생님 재림주를 만나고 싶은 분은 누구나 다 통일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제대로 내용을 알지 못하지만 새 말씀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새 말씀은 누구라도 다 알 수 있게끔 선포하셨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이 시대의 IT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통일 원리를 모르면 안 됩니다. 통일 원리를 배우지 않으면 인간 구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이 재림주로 오셨기 때문에 문선명 선생님을 재림주라 아니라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셨지만 실제로 다 이룬 것이 없기 때문에 다시 온다고 했습니다. 독생자로 왔지만